최신 인텔 13세대 i5 프로세서를 탑재한 삼성전자 갤럭시북 4는 뛰어난 성능과 세련된 디자인이 돋보이는 최고의 사무용 노트북입니다.
Artlist.io.
16GB의 넉넉한 램과 빠른 SSD 56GB로 부팅과 작업 속도가 매우 빠르며 15.6인치 FHD PLS 패널은 선명하고 생생한 화면을 제공합니다. 가볍고 휴대하기 좋아 이동이 잦은 직장인이나 학생에게 최적이며 부드러운 타건감과 낮은 소음으로 쾌적한 사용 환경을 자랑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사용자들은 속도와 성능, 가성비를 높이 평가하며 디자인과 색상도 매우 만족스럽다고 입을 모읍니다. 다양한 할인 혜택과 사은품까지 더해져 최고의 선택이 될 이 노트북은 사무용으로 강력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